원하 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리니지W 8월 3주차 업데이트 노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의 이벤트 중에 알리사의 악몽 상자 이벤트가 있습니다. 출연 시간은 하루에 3번, 12시 반, 3시 반, 7시 반 이렇게 나와 있어요. 8월 31일까지 하는 거니까요. 시간 되시면 그래서 한 대라도 치시면 상자가 들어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실 수 있으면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출연 위치가 나와 있어요. 해적의 무덤 주변, 비탄의 숲 주변, 그림자 산채 주변, 버려진 성터 주변, 기란 영지에서 나옵니다. 물론 지금 나와 있는 위치에 있는 몬스터들이 조금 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시고 가셔가지고 이벤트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상자에서 나오는 게 아데나 10만원은 특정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아래 명코부터 쭉 영웅 각인, 방어구사, 비법사까지는 확률에 따라서 일종이 나옵니다. 명코 1000개만 나와도 충분하죠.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. 그리고 웅지사마을 도감상인 판매 목록 갱신되었습니다. 이거 꼭 확인들 하셔야 돼요. 길 잃은 로바 오크의 갑옷 조각부터 해서 2단계, 3단계 뚫으신 분들은 이렇게 블루 해칠링의 비늘, 모르티아의 후드 장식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 블루 해칠링의 비늘은 바로 기란 영지 그림자 산채에서 나오는 몬스터입니다. 인게임 내 화면 보여드릴게요. 기란 영지의 그림자 산적 등록을 누르시면요, 블루 해칠링 도감 등록을 하면 고급 기란 탐험가 상자를 줍니다. 상자 보시면 또 이렇게 탐험가 증표 줘요. 그렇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됩니다. 어쨌든 이 부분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요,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8월 3주차 업데이트는 아무래도 기란 업데이트가 된 이후에 가볍게 업데이트를 하고 크게 뭐 이렇다 할 이벤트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이번 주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트의 짧은 업데이트 뉴스 확인이었습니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원바이.